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예. 아까 우리가 기도한 것처럼 일본이 핵 오염수를 투기하는 것을 그 수많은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강행을 했기 때문에 온 국민이, 아니 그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그것을 경계하고 또 그 바닷물이 오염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을 것입니다. 저도 당장에 아 이제 생선을 먹어도 되는가? <laughs> 어제 우리 반찬 봉사할 때 고등어 조림했잖아요. 은근히 고등어가 먹기가 싫은 그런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큰일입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이제 일본. 그렇게 사람들이 반대를 해도 그렇게 강행을 하고요. 또 이 윤석열 정부는 이제 완전히 제가 볼 때는 친일 매국을 드러내놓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게 한마디도 못하고 국민들을 대변해서 그것을 반대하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막, 막아야 되는 그러한 대통령과 정부가 오히려 아, 안전하다, 국민들을 속이고 그렇게 광고를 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더욱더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과 함께 또 온 세상에 그러한 올바른 의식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깨어 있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일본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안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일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다 생각을 하고 자중을 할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정의가 정말 바다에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차고 넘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되도록 우리가 더욱 기도하고 또 그러한 여러 가지 올바른 운동들에 앞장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출애굽 후에 이 년 일월 일일 곧 인구조사가 끝난 뒤에 행해진 성막 봉헌 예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성막을 봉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장막에 기름을 발라서 그 장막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예물을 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 봉헌 예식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이 성막 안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온 세상에 공표하는 그러한 공표 의식이다. 또는 하나님께 드리는 참 거룩한 예배 의식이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대축제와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축제는, 이 예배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 사이에서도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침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서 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대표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거룩히 또 성별되는 그러한 예배와 동일한 뜻을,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써 아버지의 그 독생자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에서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 안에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였습니다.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것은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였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막에 하나님이 기름을 바르라고 한 것은 장막은 하나님 앞에 구별된 것이다 라는 것을, 즉 이 장막이 하나님 앞에 더욱 거룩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어 보여줍니다. 한편 이 기름은 성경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사역을 때로는 예표하고 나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하나님, 그것을 볼 때 이 성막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도 바로 성막과 같은 곳이다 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이 내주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성전이 되고 또한 이 성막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성막은 우리 성도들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가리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그러므로 기름을 바른다, 이 성막에 기름을 바른다라는 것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성령으로 우리를 인쳐 주셨다, 우리를 거룩한 자로 구별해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기름으로 구별된 거룩해진 이 장막처럼 하나님 앞에서 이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성막, 즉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 성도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자처럼 우리 이 세상에서 또한 세상 사람들이 이익에 따라 살아가더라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이익에 따라서 친일 그러한 얘기를 하더라도 우리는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또 우리가 뉘우칠 것은 뉘우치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기 위해, 생명을 살리기 위해 노력하는 구별된 사람, 성령으로 기름 부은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막과 그 안의 모든 기구들이 하나님의 성별을 받기 위해서, 구별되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듯이 우리 성도들도 항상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 한다. 성령의 역사하심과 성령의 감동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감동하심, 성령의 능력, 성령의 역사하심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또한 행동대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욕심을 따라 세상의 정욕을 쫓아 살기가 쉽고 우리의 이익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살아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필요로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대표하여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감독된 자들은 하나님의 임재 처소인 성막을 위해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절에서 구 절까지 나오는 그 예물의 목록은 모두 동일했습니다. 즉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를 하나씩 드렸고 지휘관 한 사람당 소 한 마리씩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예물의 총량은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휘관들로부터 그 예물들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막에서 봉사하는 이 레위인들에게 그 직임에 따라서 나누어 주셨습니다. 먼저 레위의 세 아들들 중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광야에서 이동할 때 성막의 그 앙장과 덮개 그리고 회막 문장과 줄 등을 운반하는 임무를 맡았기 때문에 소와 수레를 이용해서 그 성막에 있는 도구들을 운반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배려를 해 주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었습니다. 더 많이 주셨습니다. 그들은 광야 이동 시에 성막 중에 가장 무거운 부분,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말뚝 등 예, 무거운 물건들을 운반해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더 많은 소와 수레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핫의 자손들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핫 자손들은 그들이 맡은 기물들을 어깨에 메고 가야 했기 때문에 소와 수레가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므라리 자손은 예, 다른 사람들보다 상당히 힘든 그러한 일을, 직책을 맡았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나눠주시되 그 직임대로 나눠주셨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드린 그 모든 예물들이 성막의 이동을 위해서 각각 요긴하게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그 지휘관들이 드린, 드린 예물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예, 그것을 각 직임대로 골고루 사용할 수 있도록 나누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인간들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크신 지혜를 우리는 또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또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귀한 헌신과 예물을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적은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마치 예수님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드린 그 작은 소년의 헌신을 통해서 그것을 가지고 야, 이것밖에 없느냐, 이것밖에 못 주냐, 너는 이것밖에 정성이 없냐, 너는 왜 이것밖에 능력이 없냐, 가진 게 없냐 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축사하시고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그것을, 그 작은 소년의 헌신을, 예물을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표로, 대표인 이 지휘관들이 드린 그 예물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그것을 각 직임에 맞게 사용하여서 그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구원 사역을 이루는데 사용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사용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십 절부터 팔십삼 절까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은 이스라엘 온 백성을 대표하여 여호와의 번제단에도 봉헌 예물을 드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봉헌한 예물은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열두 지휘관이 드렸습니다. 봉헌 방식은 하루에 한 사람씩 십이 일 동안 모두 동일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 지휘관들이 번제단에 드린 봉헌 예물의 총량은 은쟁반이 열둘, 그리고 은바리가 열둘, 금그릇이 열둘, 그리고 번제물로 수송아지 열두 마리, 숫양 열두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두 마리와 각종 소제물, 속죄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 화목제물로 수소 스물네 마리, 숫양 육십 마리, 숫염소 육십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육십 마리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휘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나와서 하루씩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보면 너무나 지루할 정도로 한 명씩 한 명씩 똑같은 것을 계속 이렇게 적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 보면 읽을 때 왜 이렇게 지루하게 이거 그냥 이런 것을 열두 명이 매일 가서 드렸다 이렇게 적으면 간편할 것인데 왜 이렇게 빠짐없이 적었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날마다 예물을 드린 지휘관들이 그 이름이 하나 빠짐없이 다 일일이 거기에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우리 성도들도 모든 사람들이 빠짐없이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자로 서 있는 사람들이고 그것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의 매일매일이 오늘 이 지휘관들이 하루하루 빠짐없이 각 개인이 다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서 항상 매일매일 예배 드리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삶의 제사, 삶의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참하시어 우리와 함께 교제를 나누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 사역에 매일매일 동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작은 헌신, 조그만 그러한 기도일지라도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로 살아가는 그 말씀의 조그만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를 귀하게 하나님의 생명의 도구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막을 봉헌할 때 하나님은 성별의 상징으로 성막과 그 기구에 기름을 바르게 하셨습니다. 성도들을 마찬가지로 성도들도 하나님에 의해서 이 세상의 악한 것들로부터 구별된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항상 우리가 성령의 임재하심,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충만함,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백성의 지도자들은 올바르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물을 바침으로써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섬김과 이 헌신의 이 예배의 절정을 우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려 기꺼이 자신을 산 제물로 드렸다고 신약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섬김의 자세가 바로 이러한 하나님 앞에 순종의 제사를 드리고 순종의 예배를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의 모습이 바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더 나아가 우리 세상에 여러 가지 죄악으로 나타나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해결 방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그러한 왕 같은 제사장이요, 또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와 같은 기름 부음 받은 삼중직을 받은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하나님께 합당한 그러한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참된 신앙인의 성도들의 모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그러한 헌물과 우리의 마음을 또한 우리의 헌신을 받으시고 우리의 조건과 우리의 처한 상황에 적절한 도우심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겸손하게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로 거룩한 성도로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삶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